이러한 플래그십 SUV 모델에서는 가히 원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다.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chrome shell 방식으로 개폐가 됩니다. 자, 레인지로버 신형 같은 경우에는 바뀐 점이 있어요. 바로 이 공조 버튼들이 없어졌다. 기어 노브랑 엔진 시동 버튼 딱 하나 있어요. 자, 반갑습니다. 리스야놀자 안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플래그십 SUV의 정석이라 불리고 있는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를 판매하게 되었습니다. 디자인, 럭셔리, 실용성, 안전성, 그리고 승차감 모두 다 별점 만점을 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차량 중 하나라 보실 수 있겠는데요. 사실상 플래그십 SUV에서는 이 차량에 대한 경쟁 차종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뭐 벤츠의 GLS 마이바흐, 딱히 그렇게 또 생각나는 게 없죠. 이러한 플래그십 SUV 모델에서는 가히 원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다. 자, 우선 기본 차량 가격 P530 5인승 기준으로 했을 때 2억 5,757만 원으로 구성을 한 상황이고요. 기본적으로 2억이 넘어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진행 자체가 상당히 수월해야 하고 완벽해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스 전문 안 팀장에게 연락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황과 니즈 모든 걸 충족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진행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레인지로버의 특유 디자인은 정말 따라할 수가 없다. 랜드로버만의 오랜 전통과 역사를 바탕으로 해서 만든 차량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 일반적인 차량들과 다르게 그릴 자체가 차량 크기에 비해서 되게 왜소해요. 근데 이게 멋있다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black pack이라는 추가 옵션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을 연출해주고 있죠. 블랙팩 옵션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크한 그레이 컬러가 들어가는 건데, 여기, 여기 이런 크롬을 사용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어두운 블랙 하이 글로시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멋있는 드레스업 효과를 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SUV의 정수 같은 느낌. 헤드램프 자체도 그냥 깔끔합니다. 자, 그리고 헤드램프 자체가 작지는 않기 때문에 헤드라이트 PPF까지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deep garnet 시트로 출고를 도와드렸고요. 시트에 대한 비용은 추가 비용이 발생하진 않습니다. 그 외적으로 블랙 시트나 혹은 캐러웨이 시트, 지금 말씀드린 deep garnet 시트가 아주 대표적인 시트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deep garnet 시트 컬러가 생각외로 꽤나 좋은 반응을 이루고 있어요. 좀 진한 와인 색깔 같은 느낌이라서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니까 이따 한 번 더 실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휠은 추가 옵션이 발생하는 23인치 블랙 휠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. 큰 휠 하우스를 조금 더 가득 메우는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보여주고 있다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은 전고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을 탑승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을 느낄 수는 없을 거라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죠. 자, 보시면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보시면 순정으로 들어갑니다. 나와야 되는데 이건 아직 설정을 안 해놔서 그렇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소프트 클로징? 당연히 있죠. 자, 레인지로버의 후면부는 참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면서 약간 좀 좁아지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 볼륨감은 또 극대화시켰어요. 그리고 여기 범퍼 디자인이 되게 멋있습니다. 근데 딱 이거 보자마자 느낀 점은 뭐냐면 사고가 났을 때 이건 무조건 깨진다, 그런 단점을 좀 가지고는 있어요. 아무래도 가격대가 워낙 좀 비싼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부품 하나하나가 좀 비쌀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장점이자 좀 단점이 될 수 있지 않나. 자, 그리고 보면 블랙 하이 글로시 디자인을 깔끔하게 또 테일 램프에 연출을 시켰죠. 여기에 가운데 안에 들어가시는 이 레인지로버 글귀도 멋있는 디자인을 연출시켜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chrome shell 방식으로 개폐가 됩니다. X7과 X5에서 많이 봤던 그 트렁크 디자인이죠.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따로 열리면서 공간을 극대화시켰다. 이거에 대한 장점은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짐을 탑승할 때 상당히 좀 편리합니다. 턱이 없기 때문에 무게 하중도 꽤나 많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캠핑이나 차박 같은 데에서도 상당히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. 자, 그리고 용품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BMW 엔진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또 BMW 우산을 제가 또 선물을 해드렸습니다. 자, 레인지로버 신형 같은 경우에는 바뀐 점이 있어요. 바로 이 공조 버튼들이 없어졌다. 기어 노브랑 엔진 시동 버튼 딱 하나 있어요. 그럼 나머지는 어디서 조작하냐? 바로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조작을 하면 된다. 마치 BMW처럼. 많이 흡사한 점이 있어요. 여기에 우드 트림에 들어간 핸들조차도 이게 신형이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. 자, 그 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레인지로버는 실용성과 럭셔리를 중요시하는 브랜드의 차량이라고 했잖아요. 보시면 가죽 자체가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편안한 좀 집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좀 좋은 집, 과하지도 않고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을 잘 연상시키고 있다. 자, 그리고 이 차량의 추가적인 장점 중 하나인 메리디안 최고급 스피커가 들어갔습니다. 이 메리디안 스피커가 일반 국산차에 들어가는 거와는 다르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스피커 개수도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질 좋은 음악을 또 감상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세심한 배려들이 이 차량의 특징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반적인 차량에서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armrest 기능이 따로 없거든요. 이 차량은 존재합니다. 이런 식으로 차량을 탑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최대한 편안하게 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외적으로 여기 보시면 상당히 깊고 넓은 공간이 또 하나 존재하는데, 이거는 또 냉장고 기능까지 같이 함께 탑재를 했다 보니까 더운 여름이라든지 추운 겨울이라든지 계절에 맞게끔 또 이 음료를 즐겨볼 수 있다는 게 레인지로버만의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이 차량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2열 시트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승차감이 이 2열 시트에서 극대화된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말씀드린 대로 가죽 자체가 워낙에 훌륭하기 때문에 착좌감이라든지 피부 스킨에 닿는 부분이 매력적입니다. 많이 부드러워요. 이 2열 시트의 reclining 자체가 상당히 많이 내려갑니다. 여기 보시면 허벅지 받침대까지 같이 적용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뒤에서 최대한 안락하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놨다. 의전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게끔 만든 게 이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제 경험상 사실상 의전용으로는 거의 뽑지 않고 owner driven 형태로 혹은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2열 시트 쪽에 보면 태블릿 PC가 각각 하나씩 들어가는데 이게 또 하나 단점이 있어요. 약간의 발열이 좀 있는 편이다 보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아까 설명드렸던 스피커 옵션이 이 등받이에도 따로 들어갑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 각각 이렇게 근처에만 세 개가 있죠. 귀를 호강시켜주겠다 이런 느낌으로 아예 포커스를 맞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추가적인 기능이라고 또 설명을 드리자면 armrest 부분이, 아니 시동 안 걸렸네. 얘도 전동이에요. 아, 잠깐 시동 걸어서 여기 보시면 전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야, 진짜. 근데 우리나라 정서와는 좀 맞지 않아요. 지금 오는 데만 거의 10초가 넘게 걸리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약간 그 일반적인 컨버터블 차량 뚜껑 열리는 속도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기 보시면 또 다양한 수납 공간 당연히 존재하고요. 그리고 가운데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sunblind라든지 ambient light라든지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걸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. 편안한 armrest를 구성을 해두고 독립 시트와 같은 느낌을 또 보여주고 있죠. 컵 홀더는 어딨냐? 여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숨어 있어요. 야, 근데 음료수 하나 또 꽂기에는 또 오랜 시간이 좀 걸린다. 이게 참 보기에는 좋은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좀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거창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게 레인지로버만의 포인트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다시 닫을 때는 또 눌러주셔야 돼요. 그럼 올라갈 때는 또 오래 걸립니다. 근데 이게 또 이해가 되더라고요. 너무 또 급하게 하다 보면 전자장비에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점 때문에 레인지로버에서 설계를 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를 출고 리뷰를 해봤습니다. 확실히 좋은 장점들이 가득한 만큼 가격대가 이해는 돼요. 하지만 이 가격대를 최대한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게끔 리스야놀자 안팀장은 최대 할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만족도가 높은 차량인 만큼 레인지로버 차량을 고려하셨던 분들께서는 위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리스야놀자 안팀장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